자, 이제 우리 새벽에 나오신 어른들, 아빠, 엄마들은 늘 잠언의 말씀을 그동안 봐왔어요. 잠언의 말씀은 31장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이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친다는 지혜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 바로 잠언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장씩만 읽어도 엄청난 지혜, 엄청난 지식, 엄청난 배움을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도 이제 잠언 마지막 이번 주까지만 하면 다 끝나는데 어떤 하루에 한 장씩 읽어보면 거기에서 어떤 말씀들이 있는가, 내가 그 말씀 하나만 붙잡아도 내 삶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 잠언 28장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말씀을 주고 싶어요. 먼저 1절 보면 담대하라 하는 그런 말씀이 나와요. 담대하니라. 그리고 저기 25절 가보면 풍족하게 되느니라 그랬어요. 먼저 우리 학생 여러분, 담대한 사람이 돼야 돼요. 담대한 사람. 새 학년 맞이해서 또 새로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들어갔다고 해서 괜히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말로 쫄지 말라는 말이에요. 쫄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이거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1절 한번 같이 봅니다. 1절 보면 시작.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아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의로운 사람이라고 칭하십니다. 우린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에요. 이전에는 죄인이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로운 사람, 거룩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칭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학교에 가서 이런저런 일을 만나도 걱정하지 말고 쫄지 말고 담대하게 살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학교 거기 가서 이제 걱정하고 쫄면 세상에 늘 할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얼마나 두려운 일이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어디 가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는 것을 갖고 나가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함께 하시고 힘을 주셔요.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 주신 사람이 누구냐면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여호수아는 모세의 지도자 다음 이 바톤을 받아서 이제 민족의 지도자로 서게 됐어요. 그럴 때에 걱정이 앞섰습니다. 내가 모세가 이 민족을 다 지도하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모세를 지도자로 추앙하며 나갔는데 나에게 이런 사명을 주셨을 때에 내가 어떻게 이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겁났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떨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기를, 여호수아야, 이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여호수아에게 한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생각하고 어떤 일을 만나든 어떤 사람을 만나든 쫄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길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학생들 옳지, 눈 크게 뜨고 주먹을 꽉 쥐어봐. 한번 주먹을 꼭 쥐고, 나는, 좀 소리가 안 나. 나는 하나님 편에 서서 강하고 담대하겠습니다. 뭐 액션이 없어. 왼손으로 나는 하나님 편에 서서. 야, 그거 어디 담대하겠냐. 소리라도 크게 질러야지. 사자가 오면 사자도 쫓을 수 있는 담대한. 안 되겠다. 두 손 들어야 되겠다. 두 손 주먹 줘봐. 주먹 딱 쥐고, 나는 어떤 두려움이 와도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사람을 만나도 사자같이 강하고 담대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학생 때만 만나는 게 아니야. 어른들도 만나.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또 사업장에서도 사자같이 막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많아. 그래도 걱정 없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심을 믿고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게 나갈 때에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리더십이 생겨지고 큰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강하고 담대한 사람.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 여호수아처럼 내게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학교 가면 막 학폭 있잖아요. 등치 큰 녀석들이 너 이리 와봐, 뭐 돈 있어, 뭐 있어 할대로 거기 걱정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이거. 공부 좀 한다는 애들이 나를 막 우습게 여기고 뭐 그냥 멸시해도 걱정할 것 없어. 야 임마, 네가 하면 얼마나 잘하냐. 나도 잘할 수 있어 하면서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는 것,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만만치가 않아요. 학교도 만만치가 않아요. 강하고 담대해야 이겨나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사람, 특별히 의인이 되면 강하고 담대해요. 의인이 되면. 다음 주가 이제 3.1절인데 3.1절에 이 그 민족의 이 지도자들 33명이 있는데 이 33명 가운데 크리스찬이 19명인가 돼요. 이분들은 얼마나 강하고 담대했는지 몰라요. 나라가 어려울 때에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3.1 운동하는데 민족의 지도자들, 이 사람들이 강하고 담대하게 모든 일이 일어나갔어요. 여러분, 이제 학교 나가서 새 학년 새 학기 맞을 때에 어떤 사람이 만나도 어떤 문제가 있어도 어떤 환경이 여기 내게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것에 무릎 꿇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고 하나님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25절 말씀 보세요. 25절 시작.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은 욕심이 많아. 욕심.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고 다 내 걸로 만들고 싶어. 그러나 욕심이 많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야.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풍족하게 채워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리라 그랬어요. 사람은 사람의 방법으로 머리를 쓰고 때로는 잔꾀를 부리면서 어떻게 하면 풍성하게 될까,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까, 어떻게 하면 로또를 맞을까, 이거 연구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나 그거 내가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로또 맞은 사람보다 훨씬 더 하나님께서 풍족하게 살아가도록 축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로또 맞은 사람 혹시 있나요? 어떤 사람이 로또를 딱 당첨했어, 복권 당첨됐어, 막 엄청난 뭐 부자가 된 것처럼 해. 그러나 그 사람이요, 이 복권 당첨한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5년 이상을 살지를 못해요. 그것 때문에, 돈 때문에 사람이 뒤집어져. 눈이 뒤집어져, 마음이 뒤집어져, 친구가 뒤집어져, 부모 형제가 뒤집어져. 이 돈 때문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조금 천천히 가는 것 같아, 가난한 것 같아, 미련하는 것 같아, 늦는 것 같아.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책임지시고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철저하게 여러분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풍족하게 해주신대. 풍족. 그냥 한두 가지가 아니야. 풍족해, 풍족해. 나에게는 풍족해, 만족해. 감사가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자여, 이제 내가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구하노라. 영혼이 잘되면 모든 것이 잘 돼요. 범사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강건해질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것은 내 영혼이 잘 돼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10가지 내가 뜻을 정할 때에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것이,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 붙잡겠습니다 하고 딱 뜻을 정할 때에, 오냐, 알았다. 내가 너를 풍족하게 책임져 주시고 채워주마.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얼마나 얼마나 이 축복하는지 몰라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풍족하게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몇 가지가 나와요. 18절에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18절 한번 같이 봅니다. 시작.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아멘.
풍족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성실한 삶을 살아가야 돼요. 성실, 성실. 성실이라는 것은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변함없이 꾸준하게 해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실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얼마나 잘 사는 줄 알아요? 세계의 10대 이 경제 대국에 들어와 있어요. 어디 가든지 우리나라가 정말 자랑, 뭐 아시아권에서는 말할 수 없어요. 가슴을 쫙 펴고 나가도 뭐 한국, 아메리칸 드림이 아니라 코리안 드림. 한국에서 막 그 어떤 꿈을 이뤄보려고 이 한국 영주권, 한국 비자를 받으려고 사람들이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몰라요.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된 이유가 뭐냐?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들이 얼마나 성실하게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고 이 나라를 이렇게 부강하게 세우는지 몰라요. 그런데 젊은이들이 성실하지 못하면 나라가 이만큼 부자가 돼도 넘어지는 거예요. 성실하지 못하면 곧 모든 것을 빼앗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실하게 아버지 어머니가 이 성실해서 나라를 이렇게 부자되게 만든 것처럼 여러분도 모든 맡겨진 일에 성실해야 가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실해야 직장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실해야 교회가 일어나고 여러분이 성실해야 이 학생회가 일어나는 거예요. 성실한 것. 그런데 여기 보면 굽은 길로 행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곧 넘어지리라 그랬어요. 굽은 길로 행했다는 것은 마음이 삐뚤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하는 거예요. 야, 이까지 그 성실이 밥 먹여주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요령을 부려봐, 머리를 써봐. 그래서 옳은 길로 가지 않고 엉뚱한 길로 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은 빨리 가는 것 같으나 머리 쓰는 것 같으나 곧 넘어지리라. 얼마 가지 못해서 넘어진다는 거예요. 성실한 사람은 늦게 가는 것 같아도 꾸준하게 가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것을 받을 수 있는 사람, 일확천금을 얻기 위해서 막 굽은 길로 가면 그 일확천금 때문에 무너지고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성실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20절 말씀, 20절 다 같이 시작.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충성해라, 충성해라. 우리가 풍족하게 되길 원한다면 끝까지 자기 맡은 일에 성실하고 충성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돼요. 충성이라는 것은 마음 중심에 나의 모든 것을 둔다는 거예요. 내 마음 중심에 변함없는 마음, 충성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충성은 하지 않고 속히 부하고자 하는 방법을 찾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굽은 길도 좋아. 내가 빨리 부자만 되면 좋겠어. 내가 빨리 돈만 벌었으면 좋겠어. 내가 빨리 이 사장만 됐으면 좋겠어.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충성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공부는 왜 하나요? 사람들 묻으면 돈 많이 벌으려고 해요. 아니에요. 돈을 쫓아가면 돈이 나를 쫓아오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사람이 돈을 쫓아가면 돈은 자꾸 사람을 멀리 가는 거예요. 우리가 돈을 쫓아가서는 안 돼요. 내가 하나님을 쫓아가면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와 명예와 축복과 또한 여러 가지 물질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돈을 붙잡으려고 하면 이 돈이 나를 떠나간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거 붙잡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붙잡으려고 애를 쓰세요. 하나님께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들도 책임져 주는 그런 은혜가 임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거든요. 이게 아까 말한 대로 어제 말한 대로 하나님께를 붙잡으면, 하나님을 위하여 뜻을 정하면 하나님께서 사람도 붙여주시고 명예도 붙여주시고 물질도 붙여주시고 자식도 붙여주시고 모든 상황을 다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돈을 쫓아가면 되는 게 없어요. 다 돈이 나를 도망가는 거예요. 헛된 거예요, 헛된 거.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쫓아가지 말고 하나님을 쫓아가는 사람. 돈을 쫓아가면 돈도 놓치고 사람도 놓치고 세상도 놓치지만 하나님을 쫓아가면 하나님께서 다 붙여주신다는 걸 알고 하나님께 충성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풍족한 은혜를 주시는데 어떤 사람에게 주느냐? 27절 말씀 보세요. 27절 시작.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그랬어요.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라 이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사람은 구제할 줄 아는 사람, 가난한 사람을 돌볼 줄 아는 사람, 그들에게 마음을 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부자예요. 아빠 엄마가 있잖아요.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집에서 잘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학교 가봐요. 정말 어려운 친구도 있어요. 가난한 친구가 있어요. 먹지 못한 친구가 있어요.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런 친구가 있으면 모른 채 하지 말고 그런 친구들을 도와줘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그런 친구들 붙잡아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갚아주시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괜히 옷 잘 입고 메이크 신발 신고 다니고 뭐 좋은 건 있는 애들 걔들만 따라다녀봐야 여러분 걔들 꼬봉밖에 되지 못해. 걔들 뭐 친구가 아니라 여러분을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있는 거 가난한 친구들, 어려운 친구들 있으면 구제하고 나눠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자가 되게 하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많은 것을 부어주신다니까요. 하나님을 의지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거든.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게 만드셨는데 그는 어려운 사람들 도왔어요. 7년 동안 부자가 되게 하셨을 때에 그것을 잘 저축하고 모아놨다가 7년 동안 흉년이 들고 사람이 어려울 때에 그들을 돕는데 물질을 쓸 때 하나님께서 그를 책임져 주셨어요. 그래서 자기의 부모들을 다 만나고 형제가 살 수 있도록 이주하게 하고 또 나가서 총리가 돼서 큰 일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풍족해지는 비결이 뭐냐? 오늘 세 가지. 성실해라, 하나님 앞에 충성해라, 그 다음에 가난한 자를 도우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풍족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 아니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하나님은 풍성하신 하나님. 여러분에게 엄청난 은혜를 주실 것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야. 그 하나님을 막 믿고 따라가요. 돈 따라가지 말고, 세상 좋은 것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 따라가. 조금 늦어도 성실하게 가. 그럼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 풍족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두 가지 얘기했어요. 같이 큰 소리로 해봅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면 풍족하게 해주십니다. 기도하십시다.